네, 십이 조 파이참참참 몇 주차지? 삼, 삼 사 주차?
삼, 사 주차. 사 주차.
사 주차 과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문자에 대해서 소개를 하자면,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표가 이제 아스키 코드라는 건데, 이 아스키 코드는 이제 문자나 이제 숫자나 이제 기호 등을 컴퓨터에서 표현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제 표준 코드 체계인데요. 여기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제 문자 A에 육십오라는 수가 대응이 되고, 뭐 골뱅이는 육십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이 되는 이제 코드 그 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오엘디랑 어? 아, 오엘디랑 이제 씨에이치알이 있는데, 이제 오엘디는 이제 문자를 이제 아스키 코드로 반환을 하는 것이고, 씨에이치알은 이제 아스키 코드를 문자로 반환하는 것인데, 어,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오엘디에이를 하면 이제 문자 A에 대한 이제 아스키 코드 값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육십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걸 찾아보면 이제 어, A에 이제 육십오가 대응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어, 씨에이치알 오엘디에이 더하기 일인데, 오엘디에이를 하면 이제 이 A에 대한 이제 육십오가 나오게 되고, 여기서 이제 일을 더하니까 육십육이 이제 어, 어떤 문자냐 이걸 보면 이제 B이기 때문에 B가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escape sequence인데, 이게 무엇이냐면 나타낼 심볼이 없어서 이제 문자를 literal로 표시하기 위해서 이제 어려운 문자를 어, 표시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볼만한 게 어, backslash n인데, 이 backslash n은 이제 다음 줄로 이동하는 것인데 출력을 할 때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엘디 backslash n을 하면 이제 이 아스키 코드 값으로 이제 십이 나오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런 느낌으로 되는구나. 음.
다음으로 이제 어, backslash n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원래 의미상으로 이제 new line이라는 뜻인데요. 이제 원래 의미는 이제 new line에 이제 carriage return이랑 이제 line feed를 더해서 new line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현재에는 어, 이 엘에프라는 의미가 없어지고 그냥 엔엘로 통합이 돼서 어, 그냥 new line으로 사용이 되게 됐습니다.
저거 충격진수를 그냥 놔두는 말이야. 충격진수는 그냥 영에서 안 그냥 그거는 오타 아니, 아, 그건 상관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소문자를 써도 상관없다라는 걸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제 원래 의미였던 이 carriage return이랑 이제 line free는 line free는 이제 기계식 또는 이 전동식 타자기에서 이제 유래가 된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X의 H. 그건 잘 모르겠네.
여기 보시면 이게 이 전동식 타자기라는 건데 어, 여기서 라인 피드는 옆으로 누르면 종이가 한 줄로 올라가고 carriage return은 이제 여기서 carriage가 어, 활자 뭉치라는 뜻인데 이걸 이제 제일 앞으로 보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유래가 돼서 new line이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 네. 다음은 이제 문자열인데, 문자열은 이제 인용 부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그 단일 인용 부호가 그냥 따옴, 작은 따옴표 한 개, 그리고 작은 따옴표 한 개로 이렇게 문자열을 표시할 수도 있고, 아니면 큰 따옴표로 이렇게 하는 것도 가능한데, 여기서 약간 주목해야 될 부분이 여기 밑에 보면은 역슬래시 큰 따옴표가 있는데, 그 큰 따옴표 안에다가 큰 따옴표를 넣어서 표현하고 싶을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 역슬래시하고 큰 따옴표를 써서 출력되는 값에도 큰 따옴표가 들어가게 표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 하는데 단일 이중 인용 부호는 보통 똑같이 처리를 하게 돼 있고, 여기 나와 있다시피 대화형 인터프리터는 주로 단일 인용 부호로 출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세 개의 단일 인용 부호나 세 개의 이중 인용 부호를 이용을 해서 이 출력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여러 줄의 문자열을 쓸 수가 있어요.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따옴표 한 개나 아니면 큰 따옴표 한 개를 놔- 냅뒀을 때는 이렇게 띄우게 되면은 unterminated string literal이라고 이렇게 오류가 뜨거든요. syntax error가 뜨게 되는데, 이 세 개를 표시를 해두고 나서 그 밑칸으로 점점 띄워 나가도 사실 오류가 생기지 않는다. 그렇게 해서 많이 프로그래밍 할 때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세 개짜리 인용부호 자체를. 어, 그리고 아까 호성이가 설명해 준 것 중에 있긴 했는데, 여기 역슬래시 n 같은 경우에도 그 newline이라는 뜻으로 개행 문자라고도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행으로 띄우는 역할을 하면서 출력을 했을 때 애플, 바나나, strawberry가 각각 다른 줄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빈 문자열 empty string도 있는데, 큰 따옴표나 작은 따옴표 안에 아무것도 넣지 않고 표현을 해주면 empty string이 뜨게 되고요. 근데 이게 잘 구별을 해야 되는 게 사이에 스페이스, 그러니까 공간 하나라도 있게 되면은 스페이스 문자 하나로 구성된 문자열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뭐 함수 스트링은 이제 다른 자료형의 데이터를 문자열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고, 네, 많이들 사용을 해왔죠, 지금까지. 어, 네, 다음은 escape sequence를 포함하는 문자열이고, 아까 말했다시피 그 역슬래시 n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출력을 할 때 다음 줄로 넘기는 역할을 하고, 어, 역슬래시 t는 탭, 탭 문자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칸이 좀 이렇게 띄어져 있는 게 보이죠. 그 문자들 사이에 이렇게 t를 넣어주면은 탭으로 공간을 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자열 연산자 플러스가 있는데 여기 보면 hello하고 world 둘 다 이렇게 따로따로 문자열로 되어 있는데 출력값에는 이렇게 띄어쓰기 하나 냅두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이죠. 이 hello 뒤에 잘 보면 여기 띄어쓰기가 있거든요. 띄어쓰기 플러스 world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할 수도 있다. 근데 뭐 문자열 반복 연산자는 여기 보시다시피 문자열에다가 곱셈을 이렇게 해줬을 때 이렇게 계속 이제 반복되는 문자열로 표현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offset이라는 게 있는데 offset은 문자열의 처음 혹은 끝에서부터 현재 문자의 상대적 위치를 나타낸다 하는데 첫 시작이 영부터 시작이 되고요. 영부터 십구까지, 그리고 근데 마지막에서부터 시작할 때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이십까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용을 해서 이제 문자열의 각 문자에 접근하고 근데 뭐 새로운 문자열을 생성하거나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
네, 다음부터 문자열 슬라이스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start, end, step이 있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스텝이 양수인 경우가 있고 음수인 경우에 따라서 그 추출되는 게 달라지는 겁니다. 이제 간단하게 양수인 경우는 우리가 평소 읽는 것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어가는 거고, 음수인 경우는 그 반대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end의, end가 가지는 개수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그 스텝이 양수인 경우에는 end에서 마이너스 일까지의 부분 문자를 추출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열아홉 번째 숫자가 추출되려면은 이게 end 마이너스 일이어서 숫자 이십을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열아홉 번째까지 추출이 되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음수에서는 그 end 추출 개수가 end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열아홉 번째에서 부분 문자까지만 추출하고 싶으면은 십팔을 적어서 그 플러스 일에서 열아홉 번째가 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스텝이 양수든 음수든 개수가 이제 일이 아니고 이제 이, 삼, 사로 커질수록 두 번 건너뛰고 세 번 건너뛰고 네 번 건너뛴다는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뒤에 보이시는 예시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스텝은 영이 될 수 없다고 하는데, 이게 그 순서를 나타내기 때문에 영은 순서가 없어져서 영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의 이렇게 슬라이스를 보면은 그 콜론이 두 개가 안 생기고 생략이 되어 있는데, 보통 이거는 양수 일을 디폴트 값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생략이 돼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일을 지정을 해줘도 되고, 이렇게 콜론을 하나만 적으면은 지정을 안 해줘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거기서 보이시는 게 여기가 그 스타트 숫자가 그 십이고 마이너스 십인데 이게 이 문자열 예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십이랑 마이너스 십이 시작 위치가 같기 때문에 문장이 똑같이 출-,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설명했듯이 오부터 십까지 추출하고 싶으면은 and 개수를 양수이기 때문에 and 마이너스 일로 생각해서 십일로 만들어줘야 되고요. 이와 같은 예시를 여기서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음수에 마이너스 이로 들어가는 경우는 마이너스 이는 열여덟 번째 자리지만 우리가 스텝 개수가 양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해줘서 열일곱 번째로, 열일곱 번째까지 출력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스 마지막 장에서는 이제 건너뛰는 예시를 알 수가 있고, 양수 개수가 이제 이이기 때문에 두 번씩 왼쪽에서 오른쪽부터 건너뛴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어서 음수기 때문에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역순으로 한 칸씩 읽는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열 함수 method가 있는데, 여기서 len 함수는 이제 문자열의 길이, 즉 이제 포함된 문자의 개수를 몇 개인지 나타낼 수 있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열 method에서 split과 join이 있는데, 크게 이분법적으로 나누자면 split은 분할을 하는 거고 join은 결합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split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split은 그 split 함수 뒤에 있는 그 괄호 안에 있는 것을 기준으로 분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위에 첫 번째 예시 같은 경우에는 쉼표를, 쉼표를 기준으로 분할을 한다는 거고, 그래서 애플, 바나나, strawberry가 따로따로 구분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split null 값이 있는데 이 공백 값은 따로 지정을 안 하고 그냥 그 문자만 추출해가지고 구분을 하는 겁니다. 데이터 값을 가지고 있는 것만 추출을 해서 구분을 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예시도 다 기준을 통해서 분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제 join은 반대로 그 기준을 토대로 결합을 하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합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 저희가 여기 자그마한 상자에서 있는 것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이시면, 여기 보시면은 string 값이 아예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데 split을 공백으로 기준으로 추출을 하려고 하는데 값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이 문자 그대로 추출이 된 겁니다. 이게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기는 이제 공백이 생겼고 공백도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문자열에서는 공백을 기준으로 분할을 해서 공백 기준으로 앞뒤 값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빈 값이 추출이 되는 겁니다. 공백을 기준으로. 그리고 이 밑에도 보시는 것 같이 공백 공백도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백을 기준으로 분할하면은 공백, 공백, 문자 A가 추출이 되고 밑에 있는 예시도 똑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설명, 어, 다 됐네. 제가 이제 설명할 거는 문자열 method인데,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문자열 method는 문자열을 텍스트, 아, 그 문자열은 이제 텍스트처럼 생긴 데이터로 어, 이 문자열 method는 문자열을 사용할 수 있는 함수들을 뜻합니다.
똑같은 거 똑같아.
그래서 이 method를 사용해서 문자열 분석, 수정, 검색, 그리고 formatting 등을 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예로는 replace라는 문자열 method가 있어요. 문자열 안에 특정한 문자열을 찾아서 다른 문자열로 바꾸는 기능을 하는데, 어, 요 위에 예시로 보면은 요 greeting을 hello world라는 문자열로 표현을 했고, greeting에서 replace hello를 hi로 바꾸면 요 그 원래 print greeting을 하면은 hello world가 그대로 표현이 되는 반면에 여기서 hello를 hi로 replace를 해놨으니까 이거를 프린트하면 hi world라고 프린트가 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 위에서는 replace 안에 이제 두 개밖에 변수가 존재가 안 하는데 hello를 hi로 바꾼다는 것밖에 없지만 여기서 더 심화된 버전으로는 replace 세 번째 인자 카운트를 추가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요 replace 그 다음에 카운트를 추가하면 찾아야 되는 문자, 바꿔야 되는 문자는 그대로 동일하지만 이 카운트를 하, 함으로써 몇 번째 문자열까지 바꿀 것인가를 추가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대소문자로 구분을 해야 되고 아무리 그 replace를 한다 해도 원본 문자열은 바뀌지 않는다는 점을 알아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true, false를 return하는 문자열 method인데요. 이거는 이제 return 한다는 게 값을 결과로 돌려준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서 어, 이런 함수들을 사용하면 문자열에서 어떤 <coughs> 특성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true, false로 나타낼 수 있고 그 값을 다시 함수로 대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문- 변환된 문자열을 return하는 method를 볼 건데요. 가장 대표적인 게 strip으로 문자열 양쪽에 있는 공백을 다 제거해주는 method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공백이랑 띄어쓰기뿐만 아니라 탭이나 줄바꿈, 즉 backslash n이나 backslash tab도 공백으로 간주되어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strip 앞에 L을 붙이면 left로 왼쪽에 있는 공백만 제거한다. strip 앞에 R을 붙이면 right로 오른쪽에 있는 공백만 제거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